You would not believe your eyes if ten million fireflies.
우리 은숙 씨하고 광고를 같이 한번 해보고 싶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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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제가 선배님하고도 저는 이비에스도 기억이 나지만 선배님과 광고 녹음실에서 뵀던 게 되게 인상 깊었어요.
네네네. 음. 뭐, 뭘 했었지?
어, 스케치 녹음실에서 선배님이 광고 녹음하고 계신데 제가 밖에서 보면서 어, 티비에서 보던 그 광고의 그 목소리구나 이러면서 <laughs> 신기해서 이렇게 봤었어요.
예, 예. 예. <laughs> 그때는 성우, 성우 있을, 였, 성우 되기 전이었어요?
성우가 되기 전이었을 때죠. 네, 네. 그러니까 제가 선배님을 알아봤고 선배님 저를 모르실 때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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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리고 나중에 성우가 돼서 이비에스에서 같이 일하면서 선배님 저를 아셨고.
음. 아, 그랬구나.
네, 그래서 그때 선배 그 녹음실에서 그 티비만 틀면 나오는 그 목소리가 저분이시잖아, 막 이렇게 그렇게 얘기했었는데.
어, 어, 음, 음, 음. <laughs> 그 우리 서혜정 선배가 은숙 씨를 처음 봤을 때도 뭐 이렇게 뭐야 뭐 성우도 아닌 친구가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꽤 하는 거 한단 말이야. 그러니까 아마 그래서 관심을 갖고 보셨을 거예요.
네. 제 인생에 되게 뭐라 그럴까? 되게 중요한 분이세요.
음. 아니 만약에 근데 서혜정 선배가 그 얘기를 안 했어도 성우 시험 봤을 봐, 봐- 보지 않았을까?
근데 그 전까지도 성우가 뭔지도 모르고 성우가 안 돼도 일을 하고 있으니까 굳이 성우를 해야 될 이유를 몰랐어요.
네. 음. 음. 음.
예, 그리고 저 성우가 됐을 때도 녹음실 실장님들이 들어가지 말라 그랬었거든요.
아 맞다. 그렇지. 음.
왜냐면 전속 기간에 무-, 묶이면 외부 활동을 못하니까 얘 지금 한창 대 일해야 되는데 전속하면 안 된다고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때 이제 누가 어, 언더예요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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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렇게 말하는데 기분이 나쁘더라고요.
음. 어. <laughs> 언더.
그래서 제가 전 그냥 학생인데요. 이래 <laughs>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래서 그럼 언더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랬더니 공채 시험을 봐야 된다.
아. 어.
그래서 봤는데 또 두 번째로 서혜정 선배님하고 인연이 있었던 게 이비에스 시험을 보러 갔는데 최종 면접에서 혹시 좋아하거나 존경하는 성우가 있냐?
어. 음. 어. 음. 음. 음.
그래서 제가 서혜정 선배님 이름을 얘기한 거예요.
어. 음.
그리고서는 삼 차 최종 면접이었거든요.
음.
그러고서 일부조 라디오 두꺼운 이 스튜디오 문을 뻥 열고 탁 나왔는데 서혜정 선배님이 서 계시는 거예요.
음. 음. <laughs> 어떻게 된 거야?
너무 놀라가지고 헉, 선배님 방금 전에 저에게 이런 일이 있어서 이렇게 말했는데요.
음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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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이랬더니 선배님이 한마디 하셨죠.
음. 음.
넌 됐어. 이러고 딱 가셨어요.
<laughs>
전 사실 붙을 줄 몰랐어요. 진짜 붙을 줄 몰랐어요.
음. 음. 음.
왜냐면 전화를 해서 남자 한 명을 뽑아요.
음.
여자 한 명을 뽑아요.
음. 음.
그랬더니 아니요. 그냥 제일 잘하는 사람 한 명을 뽑아요. 제일 잘하는 사람이 남자면 남자가 뽑히는 거고 제일 잘하는 사람이 여자면 여자가 뽑는 거.
어, 정말? 그럼 아까 얘기했다시피 한 명을 뽑았단 말이에요?
정말 딱 한 명을 뽑았어요. 그래서 우리가 네, 남자 여자를 다 합해서 한 명.
뭐야? 그러니까 남자 여자 중에 한 명을 뽑았다고? 통틀어서?
그러니까 되게 신기한 전속이죠.
음.
그래서 이비에스가 약간 그때 티오가 한 명이었대요.
음.
<laughs> 그래서 그냥 한 명을 뽑은 거였대요.
아.
저도 왜 한 명을 뽑은 거예요? 나중에 듣고 얘기를 했더니 티오가 한 명이어서 한 명이었어요.
그랬구나. 음.
이렇게 말하더라고요.
음.
근데 다들 이제 지망생들끼리는 아마 낙하산이 있는 것 같다.
음. 음. 음.
사장 딸이 낙하산으로 내려오는데 괜히 이제 시험을 빙자로 이렇게 하는 것 같으니까 한 명이라고 하는 것 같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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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우리끼리 막 그런 헛소문이 돌았어요. 그래서 시험을 볼까 말까 막 이러다가 그래도 시험도 다 공부니까 다 보자 막 이래서 친구들이랑 같이 막 보러 갔는데 그러니까 마음을 다 비우고 간 거죠.
어. 음. 어. 음.
어차피 낙하산이 있겠지 이러고 보, 봤기 때문에 막 진짜 그냥 즐기듯이 저도 봤어요.
음. 음. 음.
재밌게. 그랬는데 서혜정 선배님이 넌 됐어 이러시길래 <laughs> 되긴 뭐가 돼요 <laughs> 이러고 왔는데 정말 된 거예요.
음. 음. <laughs>
그래서 한동안 오해를 받았죠.
어.
사장 딸이었구나.
음. <laughs>
이비에스 사장 딸이었구나. 제가 한동안 거짓말을 했죠.
아.
제가 버스 두 대 사가지고 <laughs> 셔틀버스 두 대 사서 들어왔다고.
음. <laughs> 예. 저 우리 장은숙 씨가 좀 이렇게 기존에 이제 그 언더 생활도 좀, 좀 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좀 이- 뭐랄까 좀 좀 독특하지 않았어요?
네네. 독특했죠.
어, 그랬을 것 같아. 예, 예.
네. 그래서 선배님들이 저희 바로 윗기수가 엄상현 오빠 기수거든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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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 때문에 되게 힘들었었어요.
왜, <laughs> 왜 힘들었어?
<laughs> 제가 너, 제가 너무 독특해갖고 전속인데 이렇게 전속실에 앉아서 선배님들이 이렇게 오시면 그 예의상 커피 드릴까요?
어, 어. 음, 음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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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
녹차 드릴까요? 그리고서는 어 괜찮다 은숙아 그럼 네 이러고 앉아서 책을 막 다리 딱 꼬고 읽었거든요.
<laughs>
<laughs> 그리고 뭐 서혜정 선배님이나 이렇게 기라성 같은 선배님들 오시면 막 친구처럼 지내고 막 이랬더니 선배님들이 되게 당혹스러워 하셨었어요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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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
늘. 저 때문에 저희 윗기수 선배님들이 맨날 옥상으로 불려가시고 그래갖고 은수 <laughs> 그래갖고 막 선배님들이 늘 그래도 저희 윗기수 오빠 언니들이 되게 좋은 분들이었거든요.
<laughs> 옥상으로 왜 불려가? 예. 아, 그 우리 제가 잘 알잖아요.
네.
다, 다 좋은.
다 좋은 기수.
예, 예, 예.
그래서 늘 이렇게 맛있는 걸 사줘요.
음, 음, 일단 먹어.
은수가 일, 일단 먹어. 막 먹어요. 근데 은수가 성우실에서 선배님들 계실 때는 책을 읽지 말고 막 이러면 제가 또 이렇게 고양이 눈을 해서 장화 신은 고양이처럼 왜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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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러면 <laughs> 네 명의 선배들이 전부 다 왜요 나왔어 왜요 나왔어 <laughs> 은숙이 왜요 나왔어.
<laughs>
혼내실 때 꼭 맛있는 거 그 막 비싼 걸 사주세요.
음. 야, 음,
횟집 가서 우선 회를 몇 점 싸서 입에 넣고 근데 국승현 선배가 꼭 하나씩 와사비를 덩어리로 넣어서 <laughs> 넣어줘가지고 눈물을 막 흘리면서 또 왜요?
뭐야? 야, <laughs> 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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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구나.
이거 하고 맨날 그랬죠.
복장은 또 좀 튀지 않았어요?
아, 제가 사실은 어, 전속 때 쫓겨날 뻔했어요.
복장 같은 거는? 어? 어, 이게 다 나오는 거야 지금. 왜?
제가 <laughs> 이, 전 이비에스가 우면동에도 하나 있고 양재동에도 있고 그랬었어요.
음, 그래요, 그래요.
옛날에 도곡동 가기 전에.
음, 음, 음,
그래서 양재동에서 우면동 들어갈 때 셔틀버스를 타고 이동을 했거든요.
음,
그런데 쬐끄만 봉고 같은 거예요. 근데 제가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어, 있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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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당시도 찢어진 청바지 있었나?
그래서 딱 탔는데, 예, 이렇게 무릎이 막 다 나온 입고서 이렇게 딱 탔는데 앞에 계신 되게 높으신 분이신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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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분이 이런 바지 입고 다니면 엄마한테 혼나지 않냐고.
아이,
그래서 제가 저 안 혼나는데요?
어, 어, 어,
이렇게 굉장히 반항적인 말투로 저희 엄마 이런 거 갖고 뭐라고 안 하시는데요? 이러고서는 다음날 너무 화가 나서
<laughs> 어.
미용실에 가서 레게로 머리를 다 땄어요.
<laughs>
그 보라색 금 반짝이 실로 그냥 어 아니 왠지 이 성우가 성우는 연기자잖아요.
왜, 왜, 왜? 그냥 화가 나서? 음, 어, 어, 어.
근데 우리 예술하는 사람들한테 사무직처럼 대하는 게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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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혼나는 거 아닐까? 이비에스 높으신 분들은 안 보겠죠? 네. <laughs> 그래가지고 머리를 네 개로 네 시간 동안 미용사 네 명이 정말 한 가닥 한 가닥 다 따서 그 흑인처럼 이만큼을 다 땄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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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리고 찢어진 청바지를 입고 다음날 출근을 했죠.
어,
그랬던 일화가 있습니다.
어.
<laughs>
<laughs> 아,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? 응?
아무도 안 건드리더라고요. 그다음부터는. <laughs> 네.
아, 참 독특했어.
네.
예.
참 신기해. 제가 그렇게 안 보이는데 그렇게 독특한 부분이 있더라고요.
음, 음. 아니, 내비게이션 또 뭐예요? 내비게이션.
아, 내비게이션이요?
예, 예, 예.
음, 매피 내비게이션.
지금도 내비게이션? 음, 내비 내비게이션.
요즘은 뭐 내비가 계속 많아지니까.
음, 음, 음,
그런데 매피라고 아마 들어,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.
음. 매피.
그죠?
음, 음,
그 렉서스.
음, 음,
또 일본 차 몇 개 정도의 제 내비가 처음.
음, 음.
그러니까 요즘은 내비가 되게 익숙한데 내비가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.
아, 음, 음,
내비게이션이. 내비게이션 목소리로 오디션을 봐서 또 된 적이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택시 타도 제 목소리 나오고 뭐 외제차 다- 타도 나오고 그래서 김승준 선배님 맨날 은숙아 네가 길 안내를 잘해주고 있어.
음, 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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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렇게 맨날 <laughs> 느끼한 목소리로 멋있게 저한테 멋있는 목소리.
느끼한 목소리. 그렇죠.
네.
<laughs> 어, 어, 예.
그, 네. 그러셨는데 그래서 내비도 많이 하고 예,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익숙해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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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택시 아저씨들도 제가 어디요? 이러면 한번 이렇게 돌아보실 때가 있어요. 내비랑 너무 비슷하다며.
어, <laughs> 내비랑 비슷했어.
<laughs> 어머 감사합니다 이러고 말죠.
어, 예, 예, 예.
왜냐면 한때는 택시를 타고 방송국을 들어가면 택시 아저씨들이 자꾸 물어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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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, 그렇지.
기사님들이 기사님들이 어 방송국 왜 들어가요?
음, 어, 그렇죠.
예, 뭐 하는 사람이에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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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러는데 저 성우인데요. 이러면 자꾸 해보라 그래요.
해보라.
그래서 이제는 뭐 하는 사람이요?
네. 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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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작가입니다. 이렇게 얘기합니다. <laughs>
티비 출연도 했었죠.
네, 했었죠.
몇 번 한 걸로 기억나는데.
네.
예.
어, 이렇게 파란 창에 성우 장은숙 이렇게 치면 지금도 제일 많이 위에 뜨는 것 중에 하나가 나 혼자 산다에서 네.
네네네. 음. 음. 아, 나 혼자 산다.
<laughs> 노홍철하고 올밴 발음 교정을 해주는 선생님으로 출연을 한 적이 있었어요.
어. 어, 어.
네.
어떤 발음 교정을 해달라는 거였어요?
그 노홍철 씨가 시옷 발음을 티에이치 발음으로 하거든요.
예. 음. 시옷 발음을.
그래서 그랬어요. 이렇게 혀가 치아 밖으로 나오는 습관이 있어요.
어. 그러니까 예.
네. 그래서 숲속 사슴이 이렇게 사슴이 <laughs> 그래서 제가 막 놀리면서 가르쳤거든요.
<laughs> 예. 예. 예.
그래서 그 사슴이 이러면 사슴이 이러고 막 놀리고 <laughs> 이래가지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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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여기 그, 그 촬영하는 그 친구도 <laughs> 가끔 이제 웃음소리 들리는 친구도 그것 때문에 고민이 많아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<laughs> 이따 끝나고 끝나고 좀 교정 좀 해, 해주시고 가세요.
아, 네. 아, 그렇구나.
예. <laughs> 똑같아, 똑같아.
근데 그게 아기 때 한 오 세에서 육 세 정도의 그 발음하는 게 습관이 잡혀요.
예. 네네네.
그러니까 엄마, 아빠처럼 순음 발음들은 태어나자마자 하는데 리을이나 시옷은 사실 굉장히 정교한 발음 중에 하나거든요.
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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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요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 세 정도에서 많이 하는데 혀 짧은 소리라고 흔히들 하는, 그래서 아기 때 그 말하면 엄마들 귀여워가지고 뭐라고 하지 않고 교정을 안 해주세요.
음. 음, 음.
근데 그때 안 잡아주시면 아우 귀여워 이러고 넘어가시면 이, 이 발음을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, 오십 대까지 할 수밖에 없어요.
네. 음. 음, 음. 음. 어.
그래서 어릴 때 고쳐주실수록 더 좋은데 그 팁은 다음에 제가 알려드릴게요.
네. 음, 음, 음. <laughs> 뭘 또 다음이야?
이 부에서? <laughs> 여, 여기서 다 알려드릴 순 없어요.
번외편에서? <laughs>
<laughs> 나중에 장은숙의 발음 특강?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아, 알겠습니다. 자, 우리 은숙 씨가 이제 앞으로 음, 어떤 일을 좀 하고 싶어요?
네.
지금 뭐 그냥 그 발을 뻗지 않은 데가 없잖아.
앞으로.
발을 뻗지 않은 데가 없어요.
네.
그냥 어 구석 구석 구석.
네.
어, 또, 또 발을 또 뻗고 싶다면. 네.
더 뻗고 싶다면, 어, 오늘 이 홍쇼에 나왔잖아요.
네. 네. <laughs> 어, 오케이.
<laughs> 홍쇼 이거 제가 맨날 따라하는데 <laughs> 그 유튜브에 제가 이렇게 본격적으로 성우와 관련된 유튜브에 출연은 지금이 처음이에요, 사실은.
<laughs> 네. 네네네. 네네. 음, 그렇죠.
어, 그 전에는 뭐 학교 홍보물이라든지 뭐 또 다른 뭐 무-, 문화 답사하는 우리나라 고대 유적들 찾아다니는 답사라든지 이런 전문 채널에서 하는 유튜브 촬영은 좀 있었지만 성우와 관련된 건 오늘이 처음이거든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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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 음. 음.
그래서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어, 팬들하고도 좀 자주 만나고 또 성우 지망생이라든지 성우에 관련돼서 궁금한 게 많으신 많은 분들을 좀 자주 만났으면 하는 게 제 꿈이고요.
음. 그래요, 그래요. 네. 네. 음. 네네네. 예.
앞으로 팬들하고도 또 좋은 자리 만들어서 좀 많이 만나고 교류하고 이럴 생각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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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- 그럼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장은숙 성우의 유튜브 또 이제 새로운 어떤 그 어, 만남을 또 이제 말씀하시는 거죠?
네. 네네.
음, 어.
네네.
저도 기대할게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혼자는 안 하고요. 뭐 후배들이나 선배님들과 좀 공동 작업을 좀 해볼 생각이에요.
음, 음, 그래요, 그래요.
네.
어, 저도 뭐 시간 되면 저도 한번 초대를 해주세요.
네, 네. 아, 감사하죠.
음, 우리 장은숙 성우의 그 앞으로의 그 지금도 그랬지만 앞으로 그냥 탄탄대로의 어?
네. 네.
그 늙지 않는 요정, 어?
네. 환갑까지 늙지 않아 보려고 지금 아침마다 방부제를, <laughs> 방부제를 엄청 먹고 있어요, 지금.
<laughs> 환갑까지 가는 요정, 어?
<laughs>
<laughs> 왜 또 방부제를 먹어요?
네, 환갑까지 이걸 유지하려니까.
<laughs>
이게 요정이 아무나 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엄청 힘들어요.
어, 그렇지.
네.
혹시 뭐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어요? 음, 음,
어, 저는 늘 선배님의 이 홍쇼를 보면서 느끼는 게, 어, 성우들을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날 일이 별로 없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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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, 그리고 저희들도 또 팬들과 이렇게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눌 일이 별로 없는데, 이런 프로그램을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어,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기회까지 주셔서 더더욱 감사하고요.
그렇죠. 아, 제가 더 감사.
네, 그래서 이렇게 저도 선배님처럼 또 성우계 그리고 후배들에게 선배들에게 이렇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할 수 있는 일이 많아졌으면 좋겠고요.
네, 네네. 음, 네.
딱 선배님처럼 좀 따라가 보고 싶습니다. <laughs>
감사합니다.
진짜 멋지세요. 네.
음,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너무 고맙고요.
네.
자, 우리 그 마지막으로 홍쇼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네네. 네.
그 마지막 그 멘트 좀 해주실래요?
네. 네.
네.
홍쇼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 <laughs> 저 벌써 구독 버튼 눌렀어요.
아.
<laughs>
<laughs> 좋아요 부탁해요.
좋아요 부탁해요. 네.
아, 고맙습니다.
네.
자, 오늘 이렇게 우리 장, 장은숙 성우와 함께했습니다. 정말 유쾌하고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 <laughs>